초롱부동산 소장 방이순입니다. 오늘은 2020년 5월 12일 밤이네요. 오늘 저녁에 7시에 이제 대은 3구역에 입주권 계약서를 한건 진행을 했었는데요. 계약을 이제 마치는 자리에 매도 사장님이서 한테 질문을 주셨어요. 소장님, 아버님이 여기 한 30년 사셨고요. 이제 이 집을 오늘 팔았잖아요 근데 다른 구역에 제가 입주권 하나를 계약을 해 놨습니다 그 입주권 뭐 잔금을 치더라도 그 잔금 친날로부터 3년 안에 그냥 요 앞에 있는 집 팔면 뷰가세 맞죠? 이렇게 질문을 주셨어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 질문을 정리해 드리면 이렇습니다 30년 거주한 집이 작년에 관리처분 인가를 받았죠 그 1번 집을 파는 거예요 요 1번 상태 집을 언제, 두 번째 집을 산 날로부터 3년 안에 팔면 비가 세냐는 거예요. 두 번째 집은 다른 구역에 입주권을 하나를 사셨어요. 입주권을 사셨어요. 그리고 3년 안에, 요 1번, 아직 철거도 안한 집이에요. 대연상 구역은. 그렇지만 신분은 작년 2019년 4월 1일이 관리 처분 인가가 났으니, 그날 이후로는 얘가 입주권 신분이죠. 정확하게는 관리 처분인가 고시일 이후부터입니다. 정확하게는. 입주권인데요. 요 하나밖에 없어요. 현재는 전세 살고 계시고, 그리고 다른데 입주권 하나 더 샀는데, 아직 잔금안친 상태인 거죠. 이럴 때, 비과세 맞습니까? 이런 물은 거예요. 혹시 안 물어보시고 그냥, 아, 당연히 두 번째 거 사고, 3년 아니니까, 1번 뭐, 잔금 끝에 치도 뭐, 비과세 맞지 뭐. 이러고 가셨다 했다 하면, 이 사장님 오늘 절단날 뻔 하셨습니다. 진짜로. 초롱부동산이 질문을 잘 하신 거죠. 왜 그러냐면, 이건 과세인데, 뭐에 의해서 그러냐면요. 소득세법. 그냥 본법입니다. 이거는 시행령이 아니고. 소득세법 89조. 89조에는 뭐에 대해서 정리를 해놨냐면, 비과세 양도 소득세에 대해서, 쭉쭉쭉쭉 아래와 같은 경우에는, 양도세를 과세하지 아니한다. 라고 되어 있죠. 볼까요? 1호, 1항에, 여기 1항이거든요. 1항. 다음 각호의 소득에 대해서는 양도 소득에 대한 소득세를 과세하지 아니한다. 1호 2호 3호는 지금 현재 우리하고 별로 상관이 없어서 시간 관계상 지나가고요. 해당되는 게 여기 4호입니다. 4호. 4호의 1항, 4호의 제 2항에 따른 조합은 입주권을 한개 보유한 1세대 도성법 74조에 따른 관리처분계획의 인가일 및 빈집 및 소규모 주택 정비에 관한 특례법 제29조에 따른 사업시행계획인가일 현재. 계획인가일 현재 한마디로 관리처분계획인가일 현재 어, 제3호 감옥에 해당하는 기존 주택을 소유한 세대가 3호 감옥 과목이란 뭡니까? 1세대 1주택을 보유한 경우 그러니까 관리처분인가일 현재 1세대 1주택을 보유한 사람이 다음 각목의 어느 하나의 요건을 충족하여 양도하는 경우 해당 조합은 입주권을 양도하여 발생하는 소득 그거는 뭐라 해놨다고 해 양도세를 이제 과세하지 아니한다 했잖아요 이 컨트리 그죠 근데 기준을 초과하는 경우에는 또 과세한다라고 돼 있죠. 기준 초과라면 뭐 어, 이거는 그거겠죠. 뭐 고가주택 뭐 이런 걸 말하겠죠. 고가주택은 양도세를 초과하는 분에 대해서 과세를 하지만 그 미만까지는 양도세를 과세하지 아니한다라고 되어있죠. 그렇죠? 1주택1세대1주택인 경우에는 이런 어, 경우에는 과세를 안 한다 이렇게 되어 있는 거예요. 어, 가항목, 가목이 뭐라고 되어 있냐면 양도일 현재 다른 주택을 보유하지 아니할 것. 그러니까 입주권이 되었어도, 입주권 한 개, 입주권이 되었어도, 다른 주택이 없고, 만 2년 이상 보유했던 비과세 요건을 갖춘, 어, 그게 관리 처분 인가일 기준으로 2년 이상 주택으로 보유했는 요 집이 현재 입주권이다. 근데 다른 주택이 없다. 감옥. 그런 경우에 비과세 해준다 뜻입니다. 요 입주권을. 그 다음에 양도일 현재, 일조합은 입주권 외에, 뭐라 해놨죠? 1주택을 소유한 경우로서, 1주택을 소유한 경우로서, 아까 사장님은 관리 처분이 났기 때문에 작년 4월 1일 이후로는 이미 1입주권을 보유한 집이 되어버렸죠. 그, 그러니까 요 1입주권 외에, 그 다음에 뭐라 해놨죠? 이나옥에 1주택을 소유한 경우로서, 해당 주택을 취득한 날부터, 요 1주택을 취득한 날부터, 3년 안에 해당 조합은 입주권을 양도할 것, 이렇게 돼있죠. 아까 그 사장님은 89조 1항 4호 요 나목에 1주택을 소유한 경우여야 하는데 이 사장님은 뭐를 사셨다고 해? 1입주권을 하나를 더 사신 거잖아요. 아까 원래 있던 대연산구역이 30년 살았던 집이 작년 4월 1일 이후로 이미 입주권으로 바뀌었는데 그래서 이미 1입주권 보유자가 되셨죠. 그런데 나목에는 89조 1항 4호 나무개는 요 입주권이 이미 하나가 있다 하면 나머지는 입주권이 아니라 1주택을 소유해야지만이 요게 관리처분 난 거를 요걸 팔아도 2년 이상 이미 주택 보유 요건을 충족한 경우는 비과세를 해주는데 이 사장님은 소장님 정말로 해맑게 다른데 그냥 1 입주권을 하나 더 샀습니다. 30년 이상 살았던 집이니까 비과세 맞지요? 이렇게 물으셨던 거예요. 그 처음에 아예 3년이 되니까요. 이래 대답하다가 아닙니다 사장님 그건 과세입니다. 이거는 확실한 과세입니다 하고 제가 말씀을 드렸더니 어 그래요 음 저도 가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또 이러시더라고요 아마 확인하셨겠죠? 여기 나와있죠 4호 나무계에서 그렇게 그 사장님은 가시고 저는 이제 유튜브를 하나 올리고 퇴근을 하려고 이것저것 좀 정리를 끝내고 유튜브를 찍고 있는 중에 매수사님 장이 전화가 왔어요. 아까 그 사셨던 매수 사모님한테서 전화가 왔어요. 소장님 매도 사장님이 바로 전화가 와가지고 잔금 일자를 좀땡겨줄수 없냐고 하십니다. <laughs> 당연히 그래야 비과세가 되니까 맞죠. 아이고 오늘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항상 세금은 설피 따라가지고는 잘못하면 더 바가지 있니다 진짜 세금은 또 안내 자체도 설피 따라가 안내드렸다가는 잘못하면 악의 길로 인도합니다. <laughs> 그래서 최근에는 옛날에는 저도 이렇게 처음 막 공부하고 이럴 때는 유튜브를 하다 보니까 전국에서 전화가 오잖아요. 세금에 관련된 질문 전화가. 어, 그렇게 전화가 올때 예전에는 제가 웬만하면 모르는 거는 물었어도 답을 찾았어도 다 세금에 대한 상담을 해드리려고 했고 답을 다 드렸었어요. 뭐, 웬만한 거는. 근데 제가 어느 순간부터는 아, 이게 이렇게 해가 될 일이 아니다. 아홉 개를 제가 열심히 답도 찾고, 뭐, 그 해가 상담을 해드리고 해도, 열개 중에 하나가 잘못, 완벽한 대답이 아니면, 그거는 치명적일 수 있겠다 싶어서, 세금 상담은 웬만하면 요즘 제가 안 해드리려고 합니다. 어지간한 이런 기본적인 법에 대한 내용들은 유튜브에 제가 다 올려드리고, 그냥 유튜브에 올린 거, 그 외에 더 이상 추가 질문을 하지 말아주세요. 제가 책임을 질 수가 없습니다. 세무사님들도 요즘은 양포세 이래가지고, 세금 신고를 해, 이렇게, 의뢰를 받아놓고도 굉장히 신경 써야 하고, 이렇게 하신다 하더라고요. 뭐 하물며 전 중개사입니다. 그죠? 세무사가 아니기 때문에. 근데 오늘처럼 이런 안건들은 간단하고 명확하지만, 모르면 정말로 잘못하면 큰일 날수 있겠다 싶은 거는 제가 정리 요약해서 이렇게 하나씩, 복습 차원에서라도 올렸던 것도 한번씩 이렇게 더 올려드리겠습니다. 어려운 세금질문, 분명히 이게 또 유튜브 나가면 막 문자 들어옵니다. 쪽지도 오고. 사양합니다. 세금질문. 세무사 아닙니다, 저. 오늘 이 사항은 잘 참고하시고요. 어, 정리를 한 번만 더 해드리자면, 어, 입주권을 하나를 더 이렇게 추가로 사거나 팔았을 경우에는 앞에 있던 집이 그냥 살고 계신 아파트, 그 아파트를 파실 때는 (2년) 이상 보유하셨고 두개가 (1년) 차이나게 매수를 하고 그럴 경우에 두 번째 입주권을 산 날로부터 (3년) 안에 매도할 때는 실거주를 안 해도 그 입주권의 비조정지역일 경우에는 비과세가 됩니다 앞에 살던 아파트는 그리고 나중에 (3년이) 지나도 실 그~ 완공된 그 아파트에 입주하셔가지고 만 (2년) 안에 그 앞에 계시던 살고 계시던 그 집을 팔아도 그러니까 (3년) 차든 (5년) 차든 (7년) 차든 팔아도 실거주 1년을 하면, 계속하여 1년을 실거주를 하면 비과세가 되는데, 그거랑 혼돈을 딱 하시게 좋은 게, 어, 입주권, 집으로 있던 집을 금방 오늘 사장님 같은 경우는 집으로 가지고 있던 오래된 재개발 지역의 그 집이 관리 처분이 났어요. 그집 하나만 있었고, 그거를 관리 처분 후에 입주권 신분으로 양도를 할 때, 추가로 하나 더 사도 그 집이 비과세가 되려고 하면 1주택을 사셔야 됩니다 팔려고 하는 그 입주권으로 바뀐 그집 하나만 있든지 그게 아니면 1주택을 매수했을 경우에는 아까처럼 그 1주택을 산 날로부터 3년 안에 앞에 거그 파시는 거는 비과세가 되거든요 근데 어중간하게 다른 구역에 1 입주권을 더 사셨다 안 됩니다 100%안 됩니다. 선생님, 사모님. <laughs> 세금 반부 딸이 나옵니다. 정리되셨죠? 오늘 간단하지만 정말로 제대로 알아둬야지만이 안에 깔리는 입주권 관련 양도소득세 하나 오늘 정리해봤습니다. 누가 세된다고해 안된다고 해 잘못하면 세금 반부 딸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고요. 도움 되신다면 초롱 부동산, 초롱 소장 유튜브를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구독도 눌러주시면 정말 도움이 되는데요. 어, 구독도 매일 뭐 영상마다 눌렀다가 다시 눌렀다가 다시 눌렀다가 하면 눌를 때마다 구독이 됐다가 또 눌리면 구독 취소됐다가 또 눌리면 구독됐다가 그렇게 됩니다. 평생에 한 번만 딱 구독 눌러놓으시면 됩니다. 그럼 계속 구독 중이거든요. 좋아요는 글이 올라올 때마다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한 밤 되세요.